우리는 오늘 조선이 독립한 나라이며 조선인이 이 나라의 주인임을 선언한다. 천구백십 년 국권 피탈 이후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까지 갖은 수난을 당했던 일제강점기. 빼앗긴 나라를 되찾기 위한 애국지사들의 독립운동은 국내외에서 활발하게 이루어졌는데요. 삼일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이한 이천십구 년 역사문화단체 대한사랑에서는 청소년들에게 올바른 역사관을 심어주기 위한 해외 역사 캠프를 기획했습니다. 중국 내 독립운동 유적지를 찾아 떠나는 해외 역사 캠프, 선조들의 발자취와 숨결을 함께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찬바람이 온몸을 휘감던 일월 초, 대한사랑 한류 원형문화 사절단은 이른 새벽 역사 탐방을 떠나기 위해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공항 안엔 일찍 도착한 사절단이 삼삼오오 모여 있는데요.
몇 시에 출발했어요?
다섯 시.
몇 시 차?
다섯 시 반 기차 타고 도착하고, 네, 인문고로 와서 리무진 <laughs>
어, 케이티엑스. 어, 어, 고생했네. <laughs> 힘들겠다. 비행기에서 좀 자야 되겠다.
네.
<laughs>
상해랑 남경 같은 우리나라 역사적으로 뜻깊은 장소에 이렇게 직접 좋은 분들과 같이 참여할 수 있게 돼서 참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이 기회를 통해서 다른 많은 좋은 분들과 깊은 인맥을 쌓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방학 때 남는 시간을 아무 의미 없이 보내기보다 이렇게 교과서에서 배웠던 장소들을 실제로 가, 가보는 것에 굉장히 의의가 있다고 생각하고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갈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어, 즐겁게 다녀올 수 있을 것, 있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저희가 이제 이번에 삼일운동 백 주년을 준비하면서 역사 테마 여행 특강을 저희가 세 번 진행하고 이렇게 드디어 중국 상해까지 가게 됐는데요. 우리 가가지고 정말 그 독립운동의 현장을 다시 가면서 마음을 뜨겁게 하고 올 한 해를 정말 뜻깊게 보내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한류원형 문화사절단 화이팅입니다. <laughs>
밝은 표정으로 역사 탐방을 준비하는 사절단들.
상해에 있는 독립운동가들 묘가 있는 만국공묘를 한번 꼭 가보고 싶고요. 그리고 윤봉길 의사 네, 기념관을 한번 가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가서 이제 많은 거 느끼고 배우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이번에 상해로 이제 독립 어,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이해서 가는데 어, 어떤 독립운동가들의 삶을 또 체험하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설레고 어, 즐거울 것 같습니다. 화이팅!
가기 전에 자료집을 <laughs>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는데 어, 올해가 삼일 만세운동 백 주년 기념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기념일을 맞이해서 우리 대한사랑 대학생 친구들과 같이 상해로 떠나게 됐습니다. 가서 뵙겠습니다. <laughs>
백 년 전 독립운동의 흔적을 찾아 떠나는 대한사랑 해외 역사 캠프. 이제 출발해볼까요? 드디어 탑승한 비행기, 모두 들뜬 표정들인데요. 설레는 마음을 가득 안고 상해로 떠났습니다.